아, 고구마 품종대로 이렇게 쭉 저희가 제일 많이 하는 품종을 나열을 했어요. 여기도 혹시 품종에 따라서 구매를 해서, 해서 재배를 하시나요? 거의 대, 그러, 그러세요? 어, 가끔 농약사나 이런 데서 많이 사시면은 그냥 꿀고구마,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이렇게 써져 있는데, 어, 대부분 꿀고구마 써 있는 건 베네하루카가 많은 것 같고요. 호박고구마라고 써 있는 거는 요즘엔 호, 어, 호감미 이런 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심었는데 혹시나 덩궁종병이 심하게 걸려서 계속 죽는다 하면 그거는 아마 일본 품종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고구마 품종은 이렇게 해서 인공 교배를 통해서 이렇게 씨를 받아갖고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나팔꽃처럼 생겼잖아요. 고구마 꽃 자체가. 어, 나팔꽃, 나팔꽃 아닙니다. 나팔꽃과예요, 원래. 이렇게 해서 해서 육종을 쭉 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어, 짧으면 한 오 년이고 길면 십 년 정도 하나 육종하는데 이렇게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생을 많이 해서 저희가 여러 품종을 새로 만들어서 나가고 있습니다. 쭉 보면은 연차별로 우리가 먹었던 품종에 대해서 쭉 나와 있고요. 요즘에 많이 하는 것들은 최근에, 최근에는 풍어미를 좀 많이 했다가 일 년만 하다가 말았어요. 이건 뒤에 품종 특성표를 또 보면서 설명하겠는데, 이건 요즘 나오는 것들이 다 이제 어떻게 보면 베네하루카를 대응, 대응하기 위해서 나온 품종이다 보니까 다 장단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쭉 설명을 해보면은 풍어미는 십사 년도에 육성을 했고, 호감미는 십오 년도에 육성을 했고요. 풍어미는 조생종으로 나왔고, 호감미는 완전 만생종으로 나왔습니다. 진율미는 이제 밤고구마 쪽으로 해서 그 전에 있던 음, 다른 품종에서 대체로 나왔고요. 소단미라는 것도 있고요. 호풍미. 요즘에는 소단미는 건너뛰고 호풍미를 좀 많이 해요. 요게 호박고구마랑 좀 비슷하다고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 줄기만 먹는 통채로라는 아, 품종도 나와서 요즘에 고구마 줄기 수요가 좀 생각보다 많아요. 식당에서도 납품도 하고 집에서도 많이 먹는 추세이기도 하고요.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많이 먹습니다. 어, 그래서 조기재배 다수성 고구마 풍어미가 있는데 이천십사 년도에 육성해서 어, 전국 시군에서 좀 많이 재배했던 때가 십팔 년도, 십칠 년도 때 이, 어, 이 년도를 했어요. 했는데 이제 어, 맛도 좋고 뭐 이제 병에도 강하다고 해서 어, 저희가 재배를 해서 했었는데 어, 먹어보니까 약간 호박 맛이 조금 더 많이 나요. 밤, 고구마라는 생각보다 호박 맛이 좀 많이 나기도 하고 저장성이 이제 조, 조생종이다 보니까 저장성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아, 시장성이 좋지 않아서 요즘에 많이 재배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근데 재배를 잘 하시면은 영양분 비배 관리 잘 하시면은 이것도 저장성 좋고 원래 맛있는 품종인데 전체적으로 관수 관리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균일하게 할 수 없다 보니까 조금씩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런 품종이 있고요. 저는 요즘에 어, 이런 풍어미를 혹시 재배를 하실 생각이면 집에 먹는 거 이상은 처음 해보는 거면은 집에 먹는 것만큼 조금만 해보시고 내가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려요. 처음에는 뭐 대상도 받고 되게 좋았었는데 시장성이 조금 떨어지고 소비자가 조금 덜 찾다 보니까 이제 요즘에는 많이 재배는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호박고구마를 대체해서 나온 게 호감미 품종입니다. 지금까지도 많이 하고 있고요. 어, 주요 특성으로는 호박고구마 자체가 덩굴종이병에 많이 약해요. 그래서 심다 보면은 어, 수확기 때까지 계속 죽어요. 수확기 때까지 보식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 계속 보식을 하셔도 생기가 다 안 차기 때문에 고구마 안 달려요. 그래서 그냥 죽는 대로 놔두고 살아있는 대로 캐는, 캐고 수확을 하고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런 게 좀 문제가 되는 것을 어, 개선해서 호감미라는 품종을 개발해서 저희가 진흥청에서 개발해서 센터를 통해서 저희 무병묘로 많이 나갑니다. 어, 재배상 유의점은 덩굴종이병 저항성 중으로 상승 발생 포장 재배에 좀 유의를 하셔야 돼요. 강하긴 하더라도 어, 중이기 때문에 완전 강한 거는 아니기 때문에 너무 심한 데는 윤작, 다른 작물을 재배를 하면서 번갈아 가면서 재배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호감미가 이십일 년도에는 가장 호박 고구마로 가장 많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찐고구마 봤을 때 속이 노랗고 해서 말랭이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점이라는 게 있는데, 어 이제 밤고구마 계통이 전에 있던 게 좀 오래되다 보니까 진율미라는 계통으로 해서 나온 품종입니다. 아마 전에 있던 밤고구마 어, 품종보다 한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수확기가 약간 늦긴 해요. 늦긴 한데도 맛도 괜찮고 이게 색이 너무 좋습니다. 그 동그랗게 나와요. 너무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어, 저희 지역에서는 이걸 많이 하고요. 실제적으로 어, 다른 지역에서도 진율미를 밤고구마로 해서 어, 많이 육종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밤고구마 점유율은 이십일 년도 기준으로 전국 일 위고 지금도 제일 많이 하고 있어요. 부드러운 밤고구마고요. 조기 재배에 수량이 많이 나옵니다. 그 주요 병해인 덩굴종이병에 강하니까 이런 것도 참고로 하셔서 하면 좋고요. 제가 추천하는 건 호감미랑 어, 진율미, 밤고구마는 진율미 괜찮습니다. 그래서 농약사에 사, 가서 사시던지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이 품종 진율미를 검색해서 이런 것도 어, 이제 모종을 사서 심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단자미라고 또 있는데 그 전에 신자미라는 품종이 또 있었어요. 한 칠 년 정도 계속 이거를 심었었는데 이 안토시아닌이 많은 품종, 색이 진한 것들은 다 좀 씁쓸름해요. 이것도 그렇지만 다른 작물들도 안토시아닌 계통이 많이 들어오면 떫은 맛이 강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쪄서 먹으면 맛이 없습니다. 없기 때문에 대부분 샐러드용으로 채쳐서 먹는 걸로 하고요. 어, 대신에 이제, 어, 혈당 강화 효과가 많은 안토시아닌이 많기 때문에 그나마 신자미보다 조금 더 당도를 높여서 나와서 먹을만 합니다. 맛도 괜찮고요. 재배를 잘하면 또 이것도 단맛이 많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를 하셔갖고 어, 자색고구마 하시려면 단자미로 재배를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보드레미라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이십 년도에 저희 센터에서 처음 그 무병묘로 나왔어요. 나와갖고 해봤는데 아 이제 어, 요거는 조기 재배용으로 조생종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수량이 많고 수확 직후 육질이 부드러운 게 특징입니다. 조기 재배 시 수확량이 많이 나와요. 아까 전에 봤던 뭐 이십오 톤, 이십오 톤 나오는, 아, 헥타당 이십오 톤 나오는 진율보다 조금 더 나오죠. 대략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수량이 더 많습니다. 시장 가격이 높은 칠월 상순에 출하 가능해요. 이게 수, 수확이 조금 더 빨라요. 구십 일 전후 백 일 기준으로 잡으시고 수확을 하시면 좋은데요. 어, 병은 덩굴종이병도 그나마 좀 강하고요. 뿌리 혹 선충병에도 좀 강한 품종입니다. 그래서 재배상 유의점이 재배 기간이 길어지면은 엄청 큰 게 나와요. 왜냐, 그리고 이게 한 주에 고구마가 많이 달리질 않습니다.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만 달리다 보니까 넓게 심다 보면은 수확기 때 조금만 자칫해서 뭐 십 일 정도 늦게 수확한다고 하면은 어, 엄청 큰 고구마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 베네하루카 신뜻이에서 백삼십 일에 수확을 했으면 하게 되면은 진짜로 엄청 큰 애기 머리만한 게 나와요. 그래서 이거 품종을 재배하실 때 특징을 좀 아시고 요거는 보드레미는 그렇게 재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고구마 자체가 좀 질어요. 밤고구마 아니고. 그래서 쪄 먹으면 엄청 질기 때문에 그런 특성도 알아두시고 재배하는 게 좋습니다.
애기 이유식이나 이런 거 할 때 좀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이 품종들은. 어, 혹시나 어, 재배를 해보시고 싶은 분은 한번 사 먹어 보시고, 아니면은 요 품종을 어, 모종을 한 달 정도만 사서 재배를 해보시고, 이렇게 어떤 품종을 재배할지 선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당도, 상품성 우수한 게 소단미 같은 게 좀 많이 나와 있고요. 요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베네하루카를 어, 대응해서 나온 품종입니다. 어, 당수, 당도 어, 베네하루카보다 어, 좀 높은 걸로 나와 있고요. 감미도도 높고 당도 이런 것들이 다, 아, 다 노, 높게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근데 이것도 실제로 재배를 저희가 한 사 년 정도 했었었는데, 어, 수확 후에 원래 고구마가 다 당도가 맛있는 줄 아는데 수확 후는 원래 조금 떨어지잖아요. 저장 후에 후숙을 해야지 좀 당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점이 있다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 좋은데, 왜냐하면 수확 후에는 소, 소단미가 베네하루카랑 조금 비교했을 때는 약간 낮아요. 근데 이제 숙성을 하면은 조금 더 당도가 비슷해지거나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조금 더 당도를 높이고 맛도 좋게 하고 수확성을 높게 하려면은 요것도 인산가리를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기본적으로 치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저장성도 좀 올라가고 수확량도 좋아지고 당도도 높아지니까 소단미 그리고 호감미 계통 좀 늦게 수확을 하는 품종들은 인산가리를 꼭 사용을 하라고 당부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해갖고 일찍, 일찍 심어야지 상품성이 올라간다. 보시면은 괴근의 수 보면은 오십 일 정도, 백오십 일 정도 돼야지 어, 어느 정도 올라오고 백육십 일 이렇게 돼야지 수량성이 최고 높은데, 이때 너무 늦게 수확을 하다 보면 가을비가 또 와요. 그래서 물이 차이기 때문에 좀 일찍 심었으면은 생육기간을 백육십 일까지 끌어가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너무 일찍 심으면은 서리 피해받고, 너무 늦게 심으면은 가을에 수확할 때 가을비 때문에 물이 차이면 나중에 수확 후에 썩은 현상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오십 일 전후로 심고 나서 백이십 일, 백오십 일 전후를 생각을 해서 수확을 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재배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처음 할 때 좀, 그, 좀 늦게 캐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자료 때문에 백육십 일, 백칠십 일까지 뒤늦게 가져가다 보니까 좀 물차임 현상이 있어서 썩은 현상이 많았어요.
달리는 개수는 엄청 많이 달립니다. 뭐 열두 개, 뭐 많을 때는 열다섯 개까지 달려요. 근데 이 크기가 엄청 크진 않아요. 딱 우리가 먹기 좋은 크기로 나오거든요. 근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재배 기간을 어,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어, 그때 비가 오면은 이제 수확기 때 물이 차여서 물이 수분이 많다 보면 썩은 현상이 많기 때문에 문제가 되기 때문에 백오십 일 전후로 상황을 봐서 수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재배 기간을 좀 짧게 가져가면서 백오십 일 정도 잡아가면서 수량성을 높이기 위해서 꼭 인산가리를 좀 주셔야지 비대를 촉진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기 재배 쭉 보면은 어, 대부분 베네하루카는 한 백삼십 일 정도 되면 수량성이 상품성이 가장 좋은 건데 소담이는 조금 더 가야 돼요. 한 백사십 일, 백오십 일 전후 정도까지 가야지 괴근 평균 무게가 이제 백삼십팔 그램 정도로 어느 정도 좀 커지니까 백오십 일 정도까지 가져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좀 배, 생산자 평가는 베나루카보다 모양이 균일하고 외관 상품성도 좋고 식미도 우수하고 또 많이 달려요. 많이 달리기도 하고 동물종유병 그리고 약간 습해도 강한데 그걸 믿고서 늦게 하다 보면 가을비 맞으면 물이 고여있고 물이 안 빠지잖아요. 그럴 때는 어, 밭작물은 어차피 물이 계속 이십사 시간 고여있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어, 밭작물엔 강해서 논에는 재배, 논에 타작물 재배로 가능은 하지만은 물이 계속 차있다면 어, 밭작물은 다 문제가 있다는 것을 꼭 알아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평평한데, 어, 밭이 평평하고 길고 아니면 논을 밭으로 개간하는 곳은 어, 두둑을 좀 높게 하거나 배수로를 많이 만들어서 물 빠짐이 좋게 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논 타작물 재배 품종으로 고구마로 소담미로 많이 추천을 하고 있어요. 정부에서도. 그래서 참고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음. 어, 요즘에 시장 평가가 괜찮기 때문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재배 면적이 지속적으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음, 유통 수출도 좀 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인터넷 방송도 하고 있고, 어, 전략작물로 좀 많이 저희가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잎을 껍질채 먹는 거, 줄기 통째로 먹는 통째로 라는 품종이 또 나와 있어요. 저희 지역은 한 삼 년 전부터 했는데요. 어, 줄기랑 잎이 엄청 큽니다. 그래서 수시로 자르고, 어, 추가 양분을, 뭐 요소나 이런 양분을 주게 되면 엄청 빨리 자랍니다. 어, 어, 그리고 기존에 있던 고구마 줄기를 먹으면은 거기 이제, 어, 섬유질이 있기 때문에 벗겨서 먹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조금, 조금 가끔씩 식히는 거 있는데 크게 거슬리지 않고요. 대부분 다 부드럽습니다. 삶으면. 그래서 이런 품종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로 하셔서, 만약에 여기 지역에서 이걸 하고 싶은데 구매를 못한다 하시면은 청주센터로 한번 연락을 해보세요. 그러면 거기 재배하시는 분도 있고 이걸 품종으로 해서 모를 기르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그 연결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하시고, 건강에 좋아서 요즘에 많이 먹어요. 김치로 먹고 요즘엔 육개장에 많이 먹어 먹더라고요, 가정에서. 저는 고사리 많이 넣어 먹었었는데, 그래서 엄-, 저희 어머니도 한번 해보자고 해서 먹어봤는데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주도에서 이런 그 해장국에 좀 많이 먹기 시작해갖고 이게 좀 유행을 타면서 육지로 건너온 것 같아요. 맛도 괜찮고 손질도, 손질도 괜찮아서 좋았습니다. 고사리처럼 이렇게 삶아서 무쳐 먹기도 하고 뭐 김치도 해 먹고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이게 또 잎이 좀 빨리 자라다 보니까 잎재료를 이제 각, 어, 구축, 가금화, 사료화로 연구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판매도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비싸요. 내가 잘라 먹으면 금방인데 <laughs> 얼마 안 돼. 그래서 모종을 좀 사서 뭐 집에서 드시려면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인터넷 판매 이런 거 네이버에서 이제 판매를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런 것도 한번 올려서 스마트 스토어 통해서 판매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호풍미 쭉 나와 있는데요. 어, 외관만 쭉 나와 있는데 어, 조기 재배용으로 나온 겁니다. 수량성도 높고 많이 달리기도 하고 어, 병에도 강하고 이런 건데 시장성이 요즘에 많이 떨어져서 재배는 많이 하고 있지는 않아요. 궁금하신 분들은 재배해 보셔도 되고, 처음 나왔을 때 재배 기간이 좀 짧다 보니까 이모작도 했어요. 고구마 심고 캐고 다시 심고 이런 것도 했었거든요. 가능은 한데 어, 뒤에 후작으로 심었을 때는 고구마 약간 작아요. 생육기간이 좀 짧다 보니까. 그래갖고 그거만 참고 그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원래는 어, 표피 썩은 병에 저항성이 있다. 아, 호풍미네. 풍원미랑 헷갈렸네요. 어, 호풍미는 어, 호감미가 재배기간이 좀 길어요. 백오십 일, 원래 백육십 일 가야지 수량성이 제일 높은데 거기까지는 제가 약간 기상 상태에 따라서 재배기간을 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 좀 당겨서 오십 일 정도 잡아서 어, 상태를 봐서 캐라고 하는데, 재배기간이 길, 길다 보니까 어, 풍원미, 같은 성향을 조기 재배할 수 있는 그런 거랑 조금 접목을 해서 나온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배 기간은 거의 이제 요것도 백이십에서 백삼십 일 전후로 이렇게 잡고선 재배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생고구마로 해서 조기 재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말랭이도 쓰고요. 호풍미, 어, 올해 작년에 농가 보고 그 재배해서 수확했을 때가 백십 일 정도가 원래 가장 알맞다고 합니다. 백십 일 정도 생각을 하시고 재배를 하시면 되고요. 완전 조기 재배를 하는 품종은 아니라고 보여지기도 해요. 그래서 맛으로 봤을 때는 호풍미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것도 수확 후에 바로 먹었을 땐 당도가 엄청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당도가 높다고 하지만은. 그래서, 어, 호풍미랑 호감미랑 반반 섞어서 재배를 해보시고 어느 게 조금 더 좋나 아, 그 비교를 하신 다음에 좋은 걸로 선택을 하셔서, 왜냐면은 고구마 자체가 재배를 했을 경우에 토질마다 맛이 또 달라요. 아, 상태도 다르고 수확도 다르고 맛도 다른데, 호풍미 실제로 재배를 하다 보면은 수분이 많은 데는 좀 당도가 약간 떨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한번, 어, 호감미랑, 어, 호풍미랑 좀 재배를 같이 해보시고, 요거는 호풍미는 약간 일찍 수확한다고 백십 일 전후로 보시고 수확을 하신다고 보고 이렇게 재배를 하셔갖고, 어, 비교를 해보신 다음에, 요것도 호박고구마인데, 어, 저장성도 괜찮고 병에도 강하고요. 습해도 좀 강합니다. 표피 썩은병 저항, 저항성이 있기 때문에 물이 계속 차게 되면은 고구마 자체 이렇게 조금씩 하얗게 이게 표피가 좀 불어갖고 생기는, 어, 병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어, 강한 품종으로 나온 거죠. 아, 이렇게 검게, 검게 된 것을 좀 막아준다. 그래서 한 편입니다. 어, 호풍미 자체가 평균적 수량성이 아, 많은, 많은 품종입니다. 오 톤이면은 상당히 많은 거죠. 그 저희가 기본적으로 하는 게 삼천, 어, 삼 점 오 톤, 사백 평에 삼 점 오 톤이라고 보면은, 어, 호풍미 자체는 좀 오 톤 정도로 수확성이 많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한번 재배해 보시고 내 토양에 적합한지를 본 다음에 재배해 보시는 게 좋다고 전 보여집니다. 조기 재배 쭉 나와 있는데요. 괴근 상품성 이렇게 쫙 쭉 나와 있는데, 괴근 수 그리고, 어, 상품 괴근 평균 중으로 쭉 봤을 때 백이십 일 전후라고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는데, 날씨에 좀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백십 일 정도 가서 내가 한번 캐보고 이 상품성이 좀 좋나를 판단한 다음에 수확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가장 무서, 뭐, 고, 가장 무성한 거를 캐지 마시고 내가 상태를 쭉 봤을 때 한 세 군데 정도, 중간 개체 정도로 큰 것들을 골라서 한번 캐서 평균적으로 보신 다음에 아, 재배를 해서 어느 정도 더 가져갈 건지 바로 수확할 건지를 판단하면 됩니다. 한, 어, 십오 일 정도 좀 늦게 수확하면은 직경이 영 점 팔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늘, 늘긴 해요. 요 정도 늘다고 보면은 요만했던 게 요만해지겠죠? 아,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십오 일 정도, 만약에 너무 작다면 십오 일 정도 조금 더 가져가되 이것도 너무 늦으면은 엄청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삼십 일 이후에 캐겠다 이런 것들은 좀, 어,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저도 좀 늦게 캤거든요. 이거를 베네하루카를 같이 심었어요. 같은 포장에다. 그래서 백삼십 일 됐을 때도 캐보고 백십 일 됐을 때도 캐보니까 베네하루카랑 같이 했을 때는 삼십 일 이후가 돼버리면 처음에는 좀 요만하게 작았었는데 나중에 삼십 일 지나서 캐보면 이만하더라고요. 직경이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가다 보니까 만약에 백십 일 정도가 상품성이 좀 떨어졌다 하면은 십오 일 뒤에 수확한다고 생각하시고 수확을 하시면 가장 좋게 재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기, 조기 재배라고 나와서 조생종처럼 나 있지만은 조생종보다는 조금 더 기간을, 아, 더 가져가야지 상품성이랑 수량성이 좋은 품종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음, 보통기 재배했을 때 수량이 좀 많이 나온다 보시면 되고, 백, 한 십 일 정도가, 백십 일에서 백이십 일 정도가 가장 상품성이 제가 봤을 때는 좋았고요. 수량성은 백삼십 일 정도부터가 갑자기 확 늘어나긴 한다. 그냥 직, 그 직경이 커지는 거예요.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백이십 일 전후, 백십 일에서 캐보고 수량성이 좋았을 때는 백이십 일 정도까지 가져간 다음에 캐시는 게, 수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괴근 수량성 좋은 품종이니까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음, 현장 평가에서 우수성도 입증받고, 이것도 논에 재배하면 이것도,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이게 습해에 좀 강한 품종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논이나 평지로 되어 있는 밭들에도 좀 강한 품종입니다. 그렇지만 밭작물은 늘 배수가 잘 돼야 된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고 배수를 잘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자색고구마 쪽에 있는데 연자미, 신자미 이런 거 참고하시고요. 단자미가 나왔으니까 단자미로 하시는 게 조금 더 나도 먹기도 편하고 소비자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색 고구마 이렇게 상품에서 많이 나오고, 어, 지역에서 이제 특성화되어 있는 곳들은 자색 고구마를 막걸리, 증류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주황색 고구마라는 것도 좀 쭉 있는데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상용으로도 많이 만들, 만들었습니다, 옛날에. 근데 요즘에는 많이 재배는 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음, 뭐 축제 때, 뭐 지역에서 뭐 마을 가꾸기 사업을 한다 했을 때 이런 것도 어, 가끔씩 하긴 하십니다. 고구마는 무병묘를 꼭 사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무병묘를 하셔야지 수확성도 좋고 때깔도 좋게 나와요. 바이러스, 뭐 덩굴종육병 두 개가 가장 문제이기 때문에 그 두 병이 없는 것을 어 이제 그 순을 따서 저희가 재배를 해갖고 이렇게 나가는 게 많거든요. 여기는 이제 재배 면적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무병묘를 어 이렇게 개체를 만들어서 보급을 해주는 어 시스템은 없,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 지역은 하고는 어, 여기도 한, 하고 있어요? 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아마 이런 어, 기본 식물로 할 수 있는 이런 씨고구마를 어, 기술원, 충북농업기술원이나 농촌진흥청에서 수시로 배부를 하고 있어요. 많은 양은 아니고요. 뭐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단위로 가져가면은 그 눈을 따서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뭐 무병묘로 해서 저희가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품종이 있으면은 한번 센터에 건의를 해보시고, 만약에 여기서 없는 품종을 원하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지역에 육묘장을 운영하시는 분이 한 일곱 명 정도 계신데, 그 어, 육묘장 현황도 담당 직원분한테 제가 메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어, 궁금한 점이나 어, 또 모종을 새로운 품종으로 좀 특정 품종을 구매하고 싶으시면은 어, 센터 직원분한테 한번 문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지역은 일 년에 한 이십만 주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십육만 주에서. 근데 이게 좀 면적이 줄어들다 보니까 조금씩 더 줄여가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도농업기술원에서도 분양을 하고, 어, 진흥청에서 식량, 식량원이라고 하는 식량사업기술원에서도 이렇게, 어, 이런, 어, 기본 식물들로 해서 품종을 나눠주면은, 어, 이제 센터에서 이렇게 배양을 해서 재배 농가로 분양을 하는 체계로 이렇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립식량과학원 무안에 있어요. 여기서 이제 갖고 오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희는 모자라서 무안에 직접 가서 병으로 이렇게, 어, 계대 배양했던 것들을 가져와서 추가로 저희는 증식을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